그 어제도 청와대에서 어, 시도지사 연석회의가 있었고요. 그리고 한국판 뉴딜에 대해서 전략회의를 대통령 주관해서 했습니다. 어, 제가 그것을 그 어디에도 보고된 바가 없어서 그저께 밤에 알아, 저녁에 알았어요. 환경부 장관하고 미팅 중에 그 대구시장이 참여하는데 환경부 장관이 수원시장이 당연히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, 그 저, 저는 그때까지 몰랐습니다. 근데 그 알고 나서 바로 이제 청와대와 그 당에 요구를 했습니다. 어, 어저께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기본 내용이 한국판 뉴딜은 기본적으로 지역 균형 뉴딜이 돼야 된다. 그래서 그 한국의 지방정부들이 아주 주체적으로 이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고 호소를 하고 여러 가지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데 기초자치단체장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습니다. 너무 화가 났어요. 그래서 다음부터는 기초단체장 대표도 적어도 대표들은 참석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. 아마 그 다음부터는 그런 회의 때는 우리가 꼭 참여를 하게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어, 이렇듯이 그 중앙정부는 지방정부의 파트너를 방역으로만 끝내면 그걸로 다 되는 거 알고 있어요. 아마 여기 기초단체장님들이 이번 코로나 때 보셨지만 방역의 지침에 의한 것도 있겠지만 보다 중요한 건 자발적으로 기초단체장들이 창의적으로 대응한 것들이 훨씬 많습니다. 그런 것들 관련돼서 우리는 재정분권도 안 돼 있죠. 중앙정부의 협의에 설명의 파트너도 아니죠. 모든 것을 방역을 통해서 통제하면 된다는 기본 생각을 벗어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재정분권 이 단계도 사실은 그 일 단계에서 광역과 기초가 칠 대 삼인 것을 이 단계에서는 삼 대 칠로 바꾸는 것이 하고 있는데 중앙정부도 쉽게 그 기재부가 동의하지 않고 있지만 광역자치단체장도 자치분권위원회 안에서 협의된 것을 중앙정부와 협의할 때 또 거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똘똘 뭉쳐서 돌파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. 그걸 하기 위해서 일단 우리가 힘의 결집을 해가지고 일사불란한 행동으로 우리가 같이 나가야 될 일이 여러 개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저 외에 지금 황명선 시장이 맡고 계신 전국협의회, 또 민주당 기초단체장 협의회, 또 각 지역의 협의체 대표님들이 이 역할을 같이 꼭 나눠서 맡아달라. 그래야만 우리가 힘을 모을 수 있다 하는 말씀을.